아니.
위에가 안 막혔어. 위에가 안 막혔는데 왜 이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거기, 거, 거기 말하지.
응, 기억.
어.
유리.
아, 뭐야, 이거 왜 뛰, 뛰어가기가 안 돼?
거기 유리 옆에 있어.
야, 뛰어, obsidian 있는데 뛰어가기가 안 돼.
몰라!
막혔어. 위에 막 위에 netherrack 때문에 막혔다니까.
안 막.
아, 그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봐봐, 야, 봐봐, 야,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이거 netherrack 때문에.
야, 야, 앞에 쭉 가.
와, 미쳤다, 야.
유리판 이거 그러니까 유리판 이거 이거 갖고 와야 돼. 나 갔는데.
아니! 시비 좀 말라고!
<laughs>
야, 레드제이 쳐.
목을
똥이 나감.
두고 형이 안 함.
야, 삐쳤잖아.
아, 어.
아, 삐졌잖아. 아, 레드제이 나빴다.
야, 블럭 하나 캐가자.
왜 거야?
야, 레드제이 하기 싫어.
와.
꺼져라.
야, 똥이도 사기 안 쓰는데, 와, 나빴다, 나빴다.
꺼져라. 꺼져라. 아!
야, 그러고 보니 나무 다 없어졌.
어, 없어졌어. 몰랐어?
아니, 나 있어서.
어쩌라고.
정말 점프해야지.
야, 여섯 개밖에 없다, 지금.
점프 개 없다. 쟤, 점프 개 어려워.
어. 어, 어, 어. 내가 블럭 설치해놨는데, 옵시디언에?
어, 잠시만.
어.
야! 아, 안 돼. 나 이거 죽어야 돼.
아.
나 왜 내려?
너 때, 아!
깜짝이야!
어.
<laughs> 너도.
나 잘못 내려왔어. 나 잘못 내려서 죽었어.
가자. 가자, 얘들아.
나도.
아!
어.
야, 야, 얘들아, 얘들아.
가자.
조용히 좀 해.
어, 이제 조용히 하자.
들어가세요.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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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말한 사람 나한테 뒤진다.
들어가 먼저, 빨리.
자, 시작. 때리는 사람 죽여버릴 거야.
진짜.
야, 말하자, 말하자.
야, 말은 솔직히 하자, 조용히.
진행해야지, 진행.
소리는 지르지 말자. 소리는 지르지 말자.
진행은 해야지, 야.
점프! 아! 야, 더 죽여주지!
왜 거야?
내가 먼저! 어, 네가 먼저 죽여.
아, 왜, 왜, why, why?
파이.
Why?
파이.
너는 뭐냐.
노잼. 렌즈의 노잼.
썰렁게 있겠지. 어. 야!
아, 야, 아!
<laughs>
아, 저 나쁜 놈.
왜, 왜,
이게 좀 따락딱딱 뭐지?
야, 케이크 먹자, 일로 와.
꺼져.
케이크 부수면 막 없어지는데?
배고프면. 어, 없어져? 몰랐어?
아니, 알았어.
잠깐만, 나, 나 잠만 버그 걸렸어!
야, 사파, 너 왜 거기?
리스폰 됐는데요, 아씨. 똥아. 어, 죽어라.
아니, 개어려운데?
저주다. 저주자.
진짜 죽었니?
뒤져라.
아니, 안 죽었어.
아!
저주다. 뒤져라. 찬박, 빨랑와.
어, 나쁜 말.
고구마.
꿈.
쓰지 말고 나쁜 말.
뭐래. 흡연은 나빠요.
지돌이, 우리 아빠 흡연 끊었어요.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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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라빠빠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빠라빠빠.
아니, 개어려워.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야, 잠깐만.
뭐?
야, 나, 나 지옥 가다가, 나 지옥 가다가 막히거든?
이걸 못 간다고? 이거 못 가? 못 가? 아싸! 아, 진짜.
자기, 니가 막히는 데는 거기,
거기, 거기, 거기 있잖아. 막 중간에 내 노래 떠 있는데 거기 위에 어, 위에 막혔는데 어떻게 가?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아니, 거기 옆에 있어. 아, 야, 레드제이
이놈아, 이놈아.
쳐!
네가 바보라고 해서 친다.
야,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거?
아, 왜 쳐?
야, 잠깐만. 야, 지옥 가서 나 봐봐.
작작 쳐라.
이거, 이거, 야, 중간 레, 레드를, 야, 중간, 중간 레드까지 와서 나한테 봐봐.
그만 치라고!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니!
아니, 잠깐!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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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니가 죽어!
야, 친구 때리는 거 나빠.
아니!
이 자식이? 어디서?
오!
지금!
야, 이거 되네! 오, 되네! 와, 되네! 오!
어, 근데 용암 빠지!
좋고요!
뭐!
좋고요! 어, 졸라 좋고요.
야, 나 근데 왜, 왜, 왜 오 초 동안 안 죽었냐?
내가 어떻게 하냐?
야, 잠깐만.
야!
<laughs> 레드제이, 레드제이.
<laughs>
아, 안 해. 아, 진짜 안 해요.
나 안 죽, 내가 안,
야, 뒤에, 야!
레드제이가 쳤습니다.
야, 나 지금 깨고 있는데 나 안 쳤다?
이 사람이 사람을
네가 쳤잖아.
아니, 나 안 쳤다고!
누가 쳤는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laughs>
아니, 나 니, 니가 내 뒤에 있고 내가 깨고 있었다고.
무슨 사람아
아니야, 진짜 안 해.
하지마. 가, 집. 나가, 나가. 가, 가, 안 한다며. 또 버그 걸림.
미안하다. 너, 너 먼저 가 그냥.
아, 씨.
나 안 때렸어. 나 안 때렸다.
저 새끼가? 저 새끼가?
아, 나 안 때렸다고 바보야.
저 새끼가?
어.
근데 나, 나, 근데 나 스폰돼서도 불러.
어디? 아, 아, 아,
보면서.
야, 나 죽겠다.
원래 알?
야, 야, 기분.
야!
돌아졌다! 기타 쏜다!
어, 깼네? 어. <laughs>
야, 야, 나도 깰라! 근데 나 망했어.
죽어.
야, 이미 깼으니까 깨지 마.
어.
야, 야, 야!
오!
아, 아, 중간에 죽었어. 나 깰라 했는데.
환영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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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식.
예, 야, 이거. 잠만, 잠만, 잠만. 에, 에메랄드 내가.
예후.
생선머리!
잠만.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 잠시만, 나 이십 분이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어, 야! 한 개 비었는데?
뭐? 잠깐만, 우리 안 깬 게?
야,
우리 뭐, 뭐 안 깼지? 지옥, 천국, 지옥, 천국, 레인보우,
야, 우리 유리성 깼지?
어, 어, 유리섬, 감옥 탈출,
설마.
야! 똥아.
어, 왜?
에메랄드 안 가져왔지.
그냥, 했잖아.
안 가져왔지, 에메랄드.
아, 사막 못 깼어.
아니야, 거, 거,
아니야, 에메랄드가 없는 거야.
있었어, 그때.
아, 그러면, 그럼 다 깬 거네.
야, 나 근데, 어, 나는 그냥 한 방.
나도 한번 깨. 너무 쉬워.
빨리 와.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이거 못 깨는 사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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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왜 때려? 자, 여, 야, 뭐야, 리트야, 어딨어? 어,
어, 어, 진짜 없네? 어, 없어.
리트가 없어. 일로 와.
나 저기 있다. 와, 리트야!
자, 여기서 지금 생선머리의 점, 생선머리님이 만드신 점프맵.
Yeah, baby! Oh yeah, oh yeah.